이천이십 년 팔월 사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은 이사야 십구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입니다. 애굽에 관한 경고라. 보라, 여호와께서 빠른 구름을 타고 애굽에 임하시리니 애굽의 우상들이 그 앞에서 떨겠고 애굽인의 마음이 그 속에서 녹으리로다. 내가 애굽인을 격동하여 애굽인을 치리니 그들이 각기 형제를 치며 각기 이웃을 칠 것이요 성읍이 성읍을 치며 나라가 나라를 칠 것이며 애굽인의 정신이 그 속에서 쇠약할 것이요 그의 계획을 내가 깨뜨리리니 그들이 우상과 마술사와 신접한 자와 요술객에게 물으리로다. 내가 애굽인을 잔인한 주인의 손에 붙이리니 포악한 왕이 그들을 다스리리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닷물이 없어지겠고 강이 잦아서 마르겠고 강들에서는 악취가 나겠고 애굽의 강물은 줄어들고 마름으로 갈대와 부들이 시들겠으며 나일 가까운 곳 나일 언덕의 초장과 나일강 가까운 곡식밭이 다 말라서 날려가 없어질 것이며 어부들은 탄식하며 나일강에 낚시를 던지는 자마다 슬퍼하며 물 위에 그물을 치는 자는 피곤할 것이며 세마포를 만드는 자와 베 짜는 자들이 수치를 당할 것이며 그의 기둥이 부서지고 품꾼들이 다 마음에 근심하리라. 소안의 방백은 어리석었고 바로의 가장 지혜로운 모사의 책략은 우둔하여졌으니 너희가 어떻게 바로에게 이르기를 나는 지혜로운 자들의 자손이라 나는 옛 왕들의 후예라 할 수 있으리야. 너희 지혜로운 자가 어디 있느냐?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께서 애굽에 대하여 정하신 뜻을 알 것이요 곧 내게 말할 것이니라. 소안의 방백들은 어리석었고 노베 방백들은 미혹되었도다. 그들은 애굽 종족들의 모퉁이 돌이거늘 애굽을 그릇 가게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그 가운데 어지러운 마음을 섞으셨으므로 그들이 애굽을 매사에 잘못 가게 함이 취한 자가 토하면서 비틀거림 같게 하였으니 애굽에서 머리나 꼬리며 종려나무 가지나 갈대가 아무 할 일이 없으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최재형 형제님이 읽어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가 애굽을 향해 심판을 선포하는 내용입니다. 이사야가 애굽을 향해 심판을 선포하지만 결국은 유다를 향한 메시지입니다. 유다 백성들에게 정치, 경제적으로 거대한 나라인 애굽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메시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을 어떻게 하겠다고 말씀합니까? 첫 번째로 정치적으로 혼란을 겪게 하실 것이라고 이 절부터 사 절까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 사람들을 자중지란에 빠져서 빠뜨려서 서로 형제와 이웃을 치게 할 것입니다. 그들이 아무리 우상에게 물어도 대답을 듣지 못할 것이고 결국 포악한 왕을 주인으로 세워서 스스로 고생을 자처하게 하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게 하실 것입니다. 애굽이 자랑하던 것은 나일강이었습니다. 땅이 비옥해서 많은 결실들을 그곳에서 맺었습니다. 그러나 나일강의 진짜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나일강을 통해 애굽을 심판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나일강을 말려서 어업도 농업도 무너뜨려 경제적으로 어렵게 하실 것입니다. 세 번째로 애굽의 지혜를 무너뜨릴 것이라고 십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스스로를 지혜의 자손들이라고 말합니다. 지혜의 근본이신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섞으셔서 잘못된 길로 가게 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애굽이 자랑하던 것이 무엇이었나요? 정치, 경제, 그들의 지혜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들을 심판하겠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주시면서 유다 백성들에게 너희가 가진 자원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는 누구를 의지하며 살아야 할까요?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 재능을 주시고 물질을 주시고 모든 것 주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야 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자리에서 하나님이 주신 자원을 가지고 사람을 사랑하며 살리는 복된 하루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